다 알지 뭐.
어, 어, 그래 언니 이거
보면 다 아는 거야 우리는.
나 찍지 마.
언니 이거 아 지금 안 돼?
안 돼.
아, 아 안경 끼면 안 돼? 어, 그건 멋 어머 멋지다 언니야.
괜찮아.
언니.
여기나 좀 찍어.
어, 어, 거기도 찍을 거야. 언니. <laughs>
그래. 여자야.
어? 언, 언니 집이 어디예요?
잠깐만요. 선글라스 좀 끄고.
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인천이래. 내가 대신 얘기해.
이천? 쌀 나오는 이천? 쌀 좋은 이천?
여기 이렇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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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거 편집 없음? 언니 편집 없음?
알아요. 인천이에요, 인천.
인천.
네.
우리 친정 오빠 인천에 있는데.
아.
제 위에 오빠 인천에 있는데. 우리
가수님 좋아해서 이렇게 쫓아다녀요.
어, 어, 나도 언니 이렇게 쫓아다녀.
<laughs>
우리 친정 오빠가 우리 여동생이 황영웅 가수한테 폭 빠졌다고 그러시더래. 우리 올케한테. 언니, 그거 해도 지금 얼굴 그렇게 선글라스 끼서 잘 모르거든.
아, 다 상관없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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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따봉, 따봉, 언니 따봉.
나 옛날부터도 뭐 저기 뭐 다 나는 뭐 다 아는 우리 식구들은 그런 거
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우리도 상관없어요.
어, 오케이.
뭐 죄 짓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쫓아다니는 건데 뭐.
그럼. 어. 언니, 이거 편집 없거든. 편집 없이 나가는데 제가 유튜브 울 엄마 꿈은 가수라는 거 알지, 언니?
알아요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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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근데 사진은 엄청 내가 나이 들게 나온다 그랬잖아.
<laughs> 아, 언니가 그랬나? 아, 맞다.
내가 그랬잖아 그때.
언니가 그랬구나. 언니 울산서.
어. 울산에서 내가 그랬잖아.
그래, 엄마, 언니가 그랬구나. 근데 언니 오늘 영 얼굴이 다른데?
어. 그 언니예요.
어?
그 언니 맞아요.
그 언니 맞아.
네.
어, 나 뭐, 내 웬만하면 한 번 보면 알아보거든.
<laughs>
근데 언니 영 다른 사람 더 이뻐졌어.
아. 제가요, 우리 가수님 만나가지고요, 십 년은 젊어진 것 같아요.
예. 어. 그래.
아니, 애들도 그래. 애들도 가수님 만나서 엄마 이렇게 즐겁게 사는 거 보니까 너무
예. 예. 예.
그럼
좋다고.
예, 예.
얼마나 행복한데.
그리고 또 엄마가 또 이렇게 행복하게 사니까 지네들한테도 행복을 느끼게 하니까 좋고.
예. 예. 어. 어머머머머.
그리고 저기 뭐 회사 다닐 때도 직장 동료들도 그때 회사 다니거든, 아직까지.
어. 어.
동료들이 어, 언니 얼굴이 너무 밝아졌다고 그래요.
어, 어.
솔직히 나도 내가 볼 때 밝아진 것 같아.
어. 당연하죠.
<laughs> 어, 맞아요.
마음이 즐거우면 얼굴이 밝아지거든요.
그리고 하루 종일 들어도 싫증이 안 나.
어머. 예, 예, 맞아요.
하루 종일 들어도 이상해, 그거는.
또 듣고 싶지.
마력이 있어.
마력이 있어. 나는 자꾸 안 들으려고 그래. 자꾸 들으니까 종일 거기에 빠져갖고 아무 일도 못해 나는.
노래마다, 어, 맞아요.
<laughs> 그래서 제가 바쁜 사람이라서 그래서 딱 중요할 때만 황영웅 가수님 노래, 언니 노-, 노래방에서 내 노래 들었댔지.
그럴 때가 있어.
노래방에서 황영웅 가수 노래 부를 때만 유튜브 올리려고 들을 때만 불러, 어, 듣고 한 번씩 듣고 너무 자주 들으니까 계속 그걸 듣고 있는 거야 그냥.
아, 음. 근데 너무 유튜브에서 너무 나이 들게 나오더라고요.
어. 어?
나이 들게 나오더라고요. 너무.
나이 들게 보이지.
그래.
다 그래. 내보고 나이 들게 보인다 하더라고. 근데 언니 내가 지금 나이 들어 보여?
오. 아니, 안 보여.
안 보여?
예.
음, 그래.
진짜로.
안 그래 저번에 울산, 울산 갔을 때 언니들이 많이 알, 어, 나이보다 그 화면보다 젊게 보인다 하더라고.
내가 그랬잖아요. 더 들어 보인다고. 더 이렇게 보이고. 이렇게. 살쪄 보이고.
예, 예. 우리 가수님 언니 저, 어, thank you.
나 딸인 줄 알았어. 왔을 때.
오늘 뭐 사줄까 언니?
<laughs> 아니, 진짜야.
어.
엄마고 딸인 줄 알았어. <laughs>
언,
엄마하고 딸인데.
어, 화면이
언니, 언니는 황영웅 가수님 이야기할 거 없어? 말해봐봐.
너무 좋지 뭐 다 좋지.
말이 필요 없어.
말이 필요 없지.
말이 필요 없어.
다 좋지 뭐.
아유, 세상에.
말이 필요 없고
아,
어.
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는 영원히
웃는 얼굴 영원히
영원히 사랑할 거야.
해바라기.
끝까지 끝까지 밀어줄 거야.
어? 끝까지 여, 밀어줄 거야. 음, 너무 감사해.
진짜요.
나도 끝까지 밀어줄 거야.
네. <laughs>
언니들 인터뷰하면 내가 더 힘이 나. 어, 너무 좋아.
너무 좋아. 진짜.
오늘 그럼 저기 어떻게 오셨어요, 언니들?
저기 리피피에서 버스 타고 왔지 우리는 인천에서.
아, 그렇구나. 나는 제 차에 여섯 명 태워가 왔어요.
아유 애쓰셨네요.
어, 저, 뭐 그냥 이렇게 물어보니까 사람들이 황영웅 가수가 콘서트 하는 줄도 모르더라고. 너무 좋아하는데 콘서트를 한다는 게 대, 예, 너무 많더라고요.
그런 사람들 많아.
어, 댄번에 갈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좋다고 다 태워가 왔어요.
그래도 우리 주위에는 많은데 서울의 동창들도 다섯 명이 떼거지로 몰려요.
어.
아,
어.
우리 옆에 있는 동생들
아 동생들이에요?
어.
응,
어.
어? 아, 이 언니 친구들이야?
응,
동창들, 동창들. 예.
동생들.
동생 그러니까 좀 좋네.
동생들.
어.
음, 내가, 어.
아니 어쨌든지 우리 가수님이 티비에도 나와서 노래 좀 들어 불러주고 광고도 찍고 조금 뭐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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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런 말을 하지 마.
왜
안 해도 다 나와 이제.
어, 어,
언제 나올
언제나
어,
거야?
기다려줘요.
어, 어.
그냥 그 밴드에도 그냥 쓸데없이들 그냥 방송에 진짜 그런 거 하지 말아요.
나는 안 올려 그거. 나는 안 올려.
음, 나는 콘서트가 좋아, 언니, 솔직히.
그냥 이제는
솔직히 콘서트가 좋죠.
어, 나, 나이 드신 분들은 좀 힘드시지만.
원래 콘서트로 가고 방송에 광고 두 번 찍고 시작하면 계속 이제 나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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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누가 왔나 본데?
언니, 언니. 황영웅, 우리 구호 황영웅 사랑해, 황영웅 화이팅. 시작! 황영웅 사랑해, 황영웅 화이팅!
황영웅 사랑해. 화이팅!
어디 가냐고 언니는 저 뭐 구경 가나? 와 갑자기 다들 저리 가노? 와 그러노? 누가 왔나? 누가 왔나 보네. 빨리 가보자.
누가 왔어요?
나도 구경해봐야지. 언니 감사. 어, 와, 와 누가 들어갔나? 가수님이? 어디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? 어머 가버렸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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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떡해? 어떡해? 난리났다.
나도 나도 몰랐는데.
어머 어떡해?
아유 여기
땡 잡았네.
아니겠지?
어?
어.
뒷모습이라도 땡 잡은 거야.
자, 뒷모습이라도 땡 잡는 그래. 어.
몰라, 저는 못 봤어요.